자, 유형 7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계산 그냥 쭉 하면 돼, 알겠지? 네. 보자. 이렇게 되겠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루트 15분의 8 됐지, 그지? 네. 곱하기 2분의 루트 6 이렇게 됐어요? 네. 곱하기 루트 3분의 3 루트 5 이렇게 되겠단 말이야. 됐어요? 네. 문제를 풀 때 문제마다 상황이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냥 얘를 한 번에 쭉 풀어도 되지만, 알겠지? 네. 이 놈 자체를 그냥 봤을 때, 우리가 봤을 때 이 문제를 풀 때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이 있지만, 알겠지? 네. 처음에는 잘 봐야 돼. 그냥 있는 상태로 그냥 푼다고 쳐. 만약에 이렇게, 알겠지? 네. 만약에 여기서도 얘가 2루트 2이긴 하지만 네. 알아듣지? 네. 이 풀이법을 잘 보고 잘 따라야 돼, 알겠지? 네. 자, 되게 중요한 거니까 처음에 그냥 2분의 3을 쓰고 알아듣지? 네. 루트 쓴 다음에 얘는 얼마가 되고 15분의 8 곱하기 루트 6 다시 곱하기 6 곱하기 3분의 5 이렇게. 루트 3분의 루트 5는 루트 3분의 5. 그런 다음에 얘네들 다 곱한 걸 근호 안에다 곱한 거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루트 b분의 루트 a가 루트 b분의 a라는 거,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루트 ab라는 거, 루트 c 있으면 루트 abc라는 거, 이런 거 이용한 거란 말이야. 네. 알아듣지? 네. 잘 봐야 돼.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지. 네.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지. 네. 됐지? 네. 그러면 이제 봐봐. 자, 분리했을 때 2 루트 3분의 됐어요? 네. 분자는 16이야. 네. 루트 16이라고 알겠지? 네. 그러니까 4니까 3, 4, 12 이렇게 되지, 그지? 네. 그럼 잘 들어야 돼. 이렇게 약분이 되지? 네. 그러면 이제 루트 3분의 6이잖아, 그지? 네. 요렇게 유리화하지? 네. 다시 천천히 이렇게 계산하는 걸 잘 봐야 돼. 그러면 얘가 3이지? 네. 3, 2, 6. 그래서 2루트 3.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알겠지? 네. 그런데 계산할 때 여기는 우리가 이제 가지고 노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다시 문제 풀 때 선생님 얘기 잘 봐봐. 앞에 봐. 만약에 문제 풀 때 자기가 이걸 어떻게 푸냐에 따라서 똑바로 봐. 얘는 루트 15지, 그지? 네. 루트 15 자체를 선생님 얘기는 루트 15라고 쓰되 얘가 루트 3 곱하기 루트 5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네. 그럼 잘 봐. 얘는 2 루트 2지. 네. 곱하기 2분의 루트 6이지. 네. 천천히. 곱하기 루트 3분의 3 루트 5지, 그지? 네. 선생님 얘기는 우리가 여기서 뭔가 좀 더 작업을 하지 말고, 알겠지? 지금처럼 우리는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자, 뭘 해줘야 되냐면 잘 봐야 돼. 여기 6분의 8이 있다고 쳐봐. 약분하면 어떻게 돼?
3분의 4.
그렇지. 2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4니까 분모 잘 봐. 분모 분자에 2분의 1을 곱한 거야. 아! 알아듣지?
네.
그래서 3분의 4인 거야. 알겠지?
네.
다시 봐. 선생님 얘기는 루트 2 곱하기 루트 3 분의 루트 2 곱하기 루트 5가 있었다고 쳐봐.
네.
그럼 이렇게 약분이 되지?
네.
알아듣지?
네.
이걸 잘하면 되게 좋단 말이야. 알아듣겠어?
네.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잘 들어야 돼. 루트 6 분의 루트 10이 있지, 그지?
네.
그럼 잘 들어야 돼. 둘 다 루트 2, 루트 2가 곱해져 있잖아.
네.
루트 2로 약분하면 루트 3이 남는다고 알겠지?
네.
루트 2로 약분하면 루트 5가 남는다고 알겠지?
네.
그걸 잘 기억해야 된다고 알겠지?
네.
이걸 할 수 있으면 잘 봐야 돼 이제. 그러면 이런 걸 할 수 있단 말이야. 잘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지.
네.
자, 루트 3이랑 루트 4, 이게 루트 3으로 약분하면 루트 2가 남지.
네.
됐지?
네.
자, 루트 5랑 루트 5로 약분하면 루트 3이 남는다고 이렇게.
네.
됐어?
네.
그러면 이제 다시 마지막이야. 여기까지 왔다고 치면 이제 분모끼리 다 1 남는 거니까, 그지?
네.
분모는 루트 3 분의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지?
네.
2 루트 2 곱하기 3이니까 6이 된단 말이야. 알겠지?
네.
다시. 그런 다음에 아직 안 끝났어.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을 하지?
네.
그럼 약분하니까 2 루트 3이 된단 말이야. 알겠지?
네.
근데 하나 더, 하나 더. 뭐를 좀 연습하면 더 좋냐면 잘 들어야 돼. 야, 만약에 루트 3분의 3은 알겠지?
네.
얘는 뭐라고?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약분이 된다는 얘기야.
네.
그냥 약분으로 알겠지?
네.
그럼 루트 3분의 3은 답이 어떻게 된다고? 루트 3. 다시 뭘 연습하라는 얘기냐면 3을 루트 3으로 약분하지.
네.
그럼 루트 3이 남지, 그지?
네.
얘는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니까.
네.
알아듣겠어?
네.
다시 잘 들어야 돼. 여기까지 온 상태에서 마지막이야. 루트 3이랑 3이 있지?
네.
그럼 루트 3으로 약분되지?
네.
그럼 루트 3이 남지, 그지?
네.
그래서 2 루트 3이 답이란 말이야, 그냥.
네.
알아듣겠어?
네.
오케이. 그냥 그 자체로 계산하는 것도 연습하고 선생님 두 가지 다 해줄 테니까 그걸 다 사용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네.
오케이. 하나만 더 보자.
자, 우리가 문제 풀 때 천천히 한번 이거 한번 더 연습해야 돼. 계단이니까 잘 봐야 돼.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지 곱하기 루트 5분의 루트 6. 좀 이따 이거 약분되는 거 느낌 오지?
네.
곱하기 루트 2분의 3 이렇게 되지, 그지?
네.
얘를 간단히 했더니 이렇게 된대, 그지?
네.
아, 자, 보자, 이제 보자. 그러면 루트 3이랑 루트 6 약분하면 루트 2 남지?
네.
혹은 얘하고 얘하고 곱하면 루트 6이잖아, 그지?
네.
그럼 이렇게 약분이 돼버린 거란 말이야, 이렇게.
네.
됐지? 끝났지?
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이제 더 이상 안 되니까 약분이.
네.
루트 5분의 6. 너무 감사하다. 봐봐. 그럼 분모 분자의 루트 5로 분모의 유리화를 하지?
네.
그럼 다시 예쁘게 쓰자. 마이너스 5분의 6 루트 5. 요 상황에 맞게끔 쓰란 말이야, 그냥.
네.
이 루트 5가 위로 올라가도 되는데.
네.
그럼 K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5분의 6.
그렇게 답이 된다. 알겠지?
네.